하나, 우리는 주민 동의 없는 일방적인 사업 추진은 강력히 규탄하며 충남도와 태안군은 현재 진행 중인 용역을 당장 중단하라. 이 사업은 약속만 난무한 허울뿐인 정치적 공약입니다. 이 사업은 기업 유치, 인구 증가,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장밋빛 약속으로 포장되어 있었으나 지금까지 태안군의 입주 의사를 밝힌 기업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심지어 해당 사업의 주체인 국방과학연구소조차 기업 유치는 지자체의 역할이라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유명무실한 경제 활성화에 불과하며 그저 국민을 현혹하기 위한 소위 속빈강정에 불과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제 허황된 약속으로 국민을 우롱하는 행위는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이 싸움은 단순히 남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태안군 전체의 정당한 권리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지키기 위한 절박한 외침입니다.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사업을 강행하려 한다면 우리는 더 큰 연대와 단합된 행동으로 끝까지 맞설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동안 우리 태안 군민은 국방과학연구소가 국가 방위를 위해 중대한 역할을 수행했다는 점을 이해하며 소음과 재산 피해 등 수많은 고통을 묵묵히 감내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다시 주민들에게 더 큰 희생을 요구하는 것입니까? 태안 국민의 뜻은 분명합니다. 무인기 활주로 예산 반영 결사 저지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과 미래를 위협하는 비행장 건설은 절대 반대합니다. 주민설명회 하루 만에 MOU 체결하는 우리 대한민국 행정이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지금 일을 진행하고 군사작전 하듯이 지금 일이 추진되고 있어서 저희들이 그 심각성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겁니다.